예, 감사합니다. 제가 동산교회에 오기 이전에 섬겼던 두 교회에서 제가 청년부를 담당하였습니다. 알고 계신 분들 별로 없을 텐데 장차 한국교회의 일꾼으로 자라날 청년들과 함께 삶을 나누고 신앙을 나누는 그 시간이 너무나 행복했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올해, 특별히 올해 평생대를 담당하게 되면서 놀라운 사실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뭘까요? 청년 사역도 재미있지만 평생대가 훨씬 더 재미있다는 것입니다. 청년들은요, 밥을 사주고 밤새워 고민 들어주고 해도 아, 목사님 말, 말씀 잘 안 들어요. 얼마나 버티는데 우리 평생대 여기 계신 우리 어르신들, 학생분들, 우리 권사님들, 제가 인사만 해도 인사만 해도 얼마나 즐거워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는지요. 제가 예전에 평생대를 담당하셨던 이창규 목사님 기억하시죠? 이창규 목사님께서 한번, 한번 그런 이야기를 하셨거든요. 자기는 평생대에 가면 아이돌급 대우를 받는다. 아이돌 뭔지 아십니까? 우상이라는 거, 우상. 인기, 최고 인기. 그때 우리 저 다른 목사님들이랑 또 무슨 이야기 하냐면서 막 이렇게 타박을 주고 그랬었는데, 제가 평생대에 와가지고 그게 무슨 말씀인지 체험을 하였습니다. 제가 뭐 말씀을 전하면은 틀리든 실수를 하든 어떻든 환영해 주시고 <laughs> 받아주시고 얼마나 기쁘게 해주시는지 평생대에 가서 또 그렇게 즐겁게 일 년을 사역을 하였습니다. 평생대를 맡으면서 정말 감사했던 것은 이제 인생 황혼기이지 않습니까? 몸이 약해지시고 그러면 마음도 약해지고 또 때로는 신앙까지도 하나님을 향한 그 믿음까지도 때로는 흔들리는 그 시간에도 끝까지 하나님 붙드시려고 몸부림치시는 우리 권사님들, 여기 계신 우리 어머님들, 그 모습을 보면서 제가 큰 은혜를 받았습니다. 특별히 여기 집사님 계신데요, 남편의 구원을 위하여 항상 기도 부탁을 제 손을 꼭 쥐시면서 부탁하셨는데 그 남편 되시는 선생님이 쓰러지셨어요, 집에서. 올 봄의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치료를 받으시던 중에 예수님 영접하시고 우리 담임 목사님과 함께 삼성병원에 가서 병상 세례를 주기도 하였습니다. 얼마나 감격이 있는 시간인지 모릅니다. 우리 동산교회 평생대학이처럼 우리 어르신들을 이웃, 어, 우리 교회뿐만 아니라 우리 여기 이웃에서 많이 오시는 거 알고 계시지요? 예, 어르신들을 잘 섬기며 천국을 준비하게 하는 이 귀한 사역을 앞으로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많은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오늘 본문 말씀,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말씀입니다. 우리 십삼 절, 십사 절 오늘 본문 말씀 한 번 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음이라. 아멘. 한 가지 질문을 드려봅니다. 예수님 믿기가 쉬울까요? 천국 가기가 쉬울까요? 예수만 믿으면, 그죠? 천국에 갈 수 있습니다. 믿기만 하면 됩니다. 그런데 그것이 결코 쉽지 않다는 사실입니다. 왜 그럴까요? 왜 그럴까요? 우리가 뼛속까지 죄인입니다. 뼛속까지 죄인입니다. 태어날 때부터 내가, 내가 왕인 줄 알고 태어나는 뼛속까지 죄인입니다. 우리 지금 요즘 막내 넷째가 얼마나 저희들을 힘들게 하는데 그 애를 보면서 아내랑 한 번씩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막내가 준이거든요. 야, 준이를 보니까 인간이 죄라, 죄인이라는 것이 확실하다. 아, 선물 받은 컵을 막 그 자리에서 두 개를 막 해먹어버리고 막 여하튼 그렇습니다. 인간은 죄인입니다. 그죠? 동의하시죠? 예. 선악과를 따먹은 게 왜 그렇게 큰 죄가 됩니까? 질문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그것이 그냥 하나를 따먹은 것이 아니고요, 하나님과 같아지려는, 예, 나를 지으신 분의 명령을 어기, 어겼다는 거예요. 그것이 죄입니다. 피조물인 우리가 자기 위치 모르고 하나님이 되려 하고 이웃들, 형제들 위에 군림하려고 하는 것, 그것이 교만이고 그것이 죄입니다. 그런 죄인이 어떻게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실 수가 있겠습니까? 아, 이거는 기적입니다. 기적. 기적 중에 기적입니다. 홍해가 갈라지는 것보다 더 큰 기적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죄인인 우리가 지금 이 자리에 앉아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고 있다는 이 사실, 이것이 하나님의 기적인 줄 믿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시지는 않고 예수님을 부리려고 하면서 교회에 출석한다는 사실만으로 자신에게 믿음이 있다고, 자기는 천국 갈 거라고 착각하는 분들이 적지가 않습니다. 그런 자들에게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오늘 본문 그 칠 장의 뒤편에 이십일 절 말씀인데요. 이십일 절 말씀 제가 읽어드립니다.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예수님 믿는 길은 좁은 길입니다.
힘든 길입니다. 십자가의 길입니다. 예수님의 남은 고난을 우리가 지고 가는 길입니다. 내가 죽고, 내가 잘 되는 것이 아니고요, 내가 죽고 예수님이 사시는 거예요. 내가 이웃 위에 군림하는 것이 아니고요, 힘을 누리는 것이 아니고요, 내가 죽음으로 그 이웃을 살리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님들, 우리 어머님들, 신앙생활이 쉬우십니까? 믿고 난 뒤에 예수님 믿고 신앙을 지켜나가는 이 과정이 쉬우십니까? 할만하십니까? 기도 안 해도 될 만큼 여유 있게 우아하게 신앙생활을 하고 계십니까? 만약 그러시다면, 혹 그러시다면 여러분이 멸망으로 인도하는 넓은 길에 서 있는 것은 아닌지 반드시 확인하셔야 합니다. 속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예, 나중에 가서 문이 닫혀지고 난 뒤에 돌이킬 시간이 없거든요. 지금 아직 살아있을 때에, 생명 주셨을 때에 내가 어느 길에 서 있는지 반드시 확인을 하셔야 합니다. 좁은 길을 걷는 성도들이 이 세상에서 가지는 소망이 무엇일까요? 자녀들이 명문대에 가고 대기업 가는 것일까요? 넓은 집을 사고 고급차를 타는 것일까요? 성도에게 단 하나의 소망이 있다면 우리 예수님 빨리 속히 다시 오시는 것입니다. 아멘. 얘기가 좋으신 것 같습니다. 그죠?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것이 성도님의 유일한 소망입니다. 사단과의 이 치열한 전투 싸우고 계시죠? 영적 전투 싸우고 계시죠? 이 전투는 곧 끝나고 예수 그리스도의 영원한 통치가 속히 임할 것입니다. 우리의 영원하신 신랑 예수 그리스도가 오셔서 자신을 위하여 눈물 흘리고 상처받은 자들을 위로해 주시는 날이 속히 올 것입니다. 이것만이 좁은 길을 걷는 성도님들의 유일한 소망인 줄 믿습니다. 오직 그날을 소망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